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들으셨다시피 저는 스물한 살이고요. 어, 여러분과 같은 또래이기 때문에 오늘 젊은 열정을 가지고 한번 왔습니다. 어, 그러니까 같은 동등한 입장으로 봐주시고요. 어, 잘한 척 조금 하자면 어, 저는 열일곱 살의 나이로 어, shoppingmall 빅토리아 가르손드라는 어, 곳에 씨이오를 맡고 있는 Kim Soo-kyung이고요. 당시에는 어, 십 대에 시작을 하다 보니까 창업 붐이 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좀 창업이 많이 해가지고요. 어, 지금도 그렇지만 어, 몇십억의 매출을 올린다더라 하면서 제가 몇십억의 매출을 올린다더라 이러면서 어, 저를 많이 부러워하시고 아무래도 좀 어, 제가 행복하다고 생각한다고 하시더라고요. shoppingmall ceo, 그것도 십 대 shoppingmall 씨이오라는 화려한 조명을 받으면서 어, 케이블 방송 얼짱시대 세븐에도 출연을 했었고 뭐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씨 저한테 정말 맞지 않는 감사한 방송에 나갔고요. 좀 겸손한 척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뭐 여러 방송에도 나오고 하니까 어, 쟤는 정말 행복할 거야. 뭐 방송 출연도 했으니까 돈도 많이 벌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지금까지는 제가 방송에 나가서 많은 돈을 번 사람으로 많이 방송에 나갔지만 음, 저는 사실 열등감에 쩔어 있는 한 사람일 뿐이었어요. 열등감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죽음을 생각하기도 한, 그리고 남들처럼 평범한 학교도 다니지 않았잖아요. 저는 지금 스물한 살인데 대학교 안 다니고 있어요. 고등학교 때도 일을 했고요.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말해서 열등감에 쩔어 있어서 죽음을 생각하고 학교를 다니지도 않고 또, 어, 공황장애 우울증을 심하게 앓고 계시는 아버지, 그리고 음, 장애인, 정신지체 이 급인 장애인 사촌 오빠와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함께 이십일 년간 살고 있고요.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엄마, 어, 여동생 두 명까지 다 같이 함께 살고 있는 음, 그런 상황이고요. <laughs> 한숨 쉬시네요. <laughs> 정말 정말 한숨 나오는 상황이죠. 그래서 저는 그 가족들을 이끌어 나가는 가장입니다. 대박난 ceo, 성공한 ceo, 행복한 ceo, 해피 바이러스, 긍정적인 아이.
많은 방송에서 저한테 음, 정말 진심으로 행복한 모습을 보여달라고 했는데 사실은 shoppingmall 일이 좋아서 시작했지만 누구나 그렇듯 어떤 일을 좋아서 시작했지만 그 일이 현실적인 부분을 많이 발견했을 때 좌절하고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어요. 어떤 시간이 계속 일정한 시간이 지나다 보면 자기 일에 회의감을 느끼고 뭔가 가면을 쓰는 것 같은 기분이 들고 그러거든요. 저는 지금까지 번 돈을 빚 갚는 데 썼고요. 지금도 그 빚을 갚고 있어요. 아무리 내가 일을 해도 끝없는 빚 때문에 전기세까지 못 내서 몸을 바들바들 떨 때도 있었고요. 사무실에 돈이 없어서 <laughs> 연탄을 떼고 있어요. 연탄 때문에 불이 날 뻔해서 불냄새 때문에 온 창문 다 열어놓고 패딩 입고 장갑 끼고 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사실 아버지는 큰 사업을 하시면서 이제 돈이 많으셨기 때문에 저희 집은 상당히 부유했고, 뭐 저는 좋은 대학을 가서 패션 공부를 하고 유학을 가서 패션 디자이너 쪽으로 한 다음에 내 이름을 건 쇼핑몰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좀 멋있잖아요. 하지만 아, 아버지가 사업 실패를 했다는 그 청천벽력 같은 소식 때문에 저희 가정은 감당하기 어려운 시련을 맛보게 된 거죠. 살던 집에 반도 안 되는 곳에서 대가족이 살고 있고 사람들의 태도도 많이 달라졌어요. 돈이란 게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많았을 땐 내가 모르는 사람들까지 나를 만나면서 수경아, 너 정말 재능 있는 아이야. 정말 가능성 있는 아이야. 너 정말 대박 날 거야. 이러던, 이러던 분들이 돈이 없어지니까 등을 돌리더라고요. 돈이란 게 정말 무서운 걸 깨달았어요. 사람들의 가식적인 모습도 보고 어떤 걸 하며 살아야 될까 생각했던 저가 얼마나 빚을 갚아야 되나 고민하게 된 거예요. 제가 김해김씨 어, 김수로왕 칠십사 대 손 숫자 돌림 Kim Soo-kyung 장녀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족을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사업을 시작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었습니다. 집에는 사실 일을 할 힘이 다 없으시기 때문에 제가 나서게 되었고요.
여기 고등학생분들 많으시죠? 손 들어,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뭐 아니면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뭐 대학생까지 괜찮습니다. 네, 많으시네요. 감사합니다. 손 들어주셔서. 그렇게 평범한 일상을 저는 경험하지 못했어요. 열일곱 살의 나이, 고일의 나이부터 동대문에 가서 물건을 저 혼자 막 무거운 물건 들고 다니면서 인사드리고 감사하다고 하고, 뭐 감사한 것도 없는데 감사하다고 하고, 그렇게 쇼핑몰에 다시 돌아와서 사진 촬영을 하고 모델들과 이제 뭐 어떻게 사진 촬영한 거 상품 올리고 사이트에 올려서 물건을 팔고, 말로는 되게 멋있어 보여요. 막 그 에스비에스 패션왕 있잖아요. 거기 보면 막 신세경이 <laughs> 이러면서 옷 막 찾고 막 촬영하고 막 탁탁 탁탁, 진짜 멋있는데 사실 현실적으로는 그게 절대 안 돼요. 진짜 다크서클 이까지 내려와가지고 진짜 패딩 파카 껴입고 머리 이까지 질끈 묶어가지고 하고 다니거든요. 열일곱 살의 나이에 사람들 학교 다니고 친구들 뭐 수학여행 가고 이러는데 저는 어, 이런 일을 했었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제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살아왔는데 저희 아버지는 하시던 사업이 실패로 인해서 자기가 세워놓은 것까지 되지 않는다는 생각과 또 심한 우울증과 공황장애를 앓고 있으셨기 때문에 제가 열심히 일을 해도 하, 니는 그거밖에 안 되나 이러시는 거예요. 그 말만 듣고 살다 보니까 자신감이 떨어지더라고요. 나 자신을 보고 칭찬하거나 나 자신에게 잘하고 있다고 말하는 것보다 진짜 Kim Soo-kyung 넌 이거밖에 안 되니? 너 진짜 쓰레기다. 이게 제일 쉽더라고요. 어떤 힘든 일이 왔을 때 그걸 남 탓을 하는 것도 나쁜 거지만 내 탓을 하는 것도 정말 나쁜 거거든요. 어느 순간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쇼핑몰 일이, 정말 멋있던 쇼핑몰 일이 그냥 나는 그 쇼핑몰을 위해서 일하는 기계가 되어 있었던 거죠. 열등감의 늪에 한번 빠지기 시작하니까 정말 빠져나오기가 힘들더라고요. 긍정적인 말을 들어도 위로를 들어도 가, 가식적인 것 같고 거짓말 같고, 내가 생각한 목표를 이뤘을 때 행복할 줄 알았거든요.
shoppingmall CEO 소리 들으면서 살면 행복할 줄 알았어요. 근데 열등감이 있으니까 shoppingmall 씨이오가 돼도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높은 사람들이 보이고 나를 사랑하지 않으니까 더 많은 사람들보다 못한 나를 더 시기하고 미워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교회에서 설교 말씀을 듣는데, 제가 교회 다녀요. 교회 설교 말씀을 듣는데 넘어졌다고 쓰러졌다고 해서 자책하지 마십시오. 그 한 문장을 듣는 순간 정말 눈물이 정말 수도꼭지 들듯이 펑펑 나오더라고요. 넘어졌다고 쓰러졌다고 자책하지 마십시오. 결국 그 말은 눈앞에 있는 고난이 너 때문이 아닙니다 라고 말하는 게처럼 들리더라고요. 정말 누구보다도 매일매일 열심히 살았던 나 자신, 이렇게 손가락도 작고 지금 힐 신었는데 보이시죠 이거? 굽. 이거 키도 작고 나이도 어리고 여자인데 그런 나를, 나, 나 자신까지 나를 사랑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때부터 저는 저에게 칭찬을 해주기로 생각했어요. 칭찬해주기로 마음먹긴 정말 어렵지만 칭찬을 하기 시작한 이후로부터 뭔가 달린, 달라지는 게 느껴졌어요. 다들 오른손 준비. <laughs> 오른손 준비 하시고 따라해 봅시다. 참 잘하고 있다. 잘 될 거고 좋아질 거고 나아질 거고 괜찮다. 힘내라. 이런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런 말 한마디가 무슨 힘이 될까 생각을 했는데 그런 말 한마디가 상처받은 저에게 위로가 되더라고요. 정말 아주 평범하고 흔히 하는 말인데도 말이에요. 음, 다 같이 한 번만 더 따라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본인 성함 부르시면서 수경아, 수경아, 잘하고 있다. 너는 잘 될 거다. 사랑해. 그렇게 말을 한 이후부터는 좀 뭔가 달라지는 걸 느꼈어요. 어떤 게 변했냐고요? 뭐 아빠가 뭐 병이 났고 집이 갑자기 불탔던, 불타려고 했던 집이 갑자기 막 집값이 올라서 막 몇 억이 되고요. 빚이 만약에 다 갚아졌냐고요? 아니에요. 그런 것까지, 그런 건 아니죠. 근데 진짜 뭔가가 달라지긴 했어요. 무엇보다도 제가 생각을 바꾸자 주변 사람들이 행복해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가족들하고 친구들한테 나 나아지고 있는 것 같다. 나 좀 괜찮아지는 것 같다. 얘기를 하니까 오히려 친구들하고 가족들이 고마워하는 거예요. 그러던 도중에 제가 뉴욕에 가게 되었거든요. 네. 어, 뉴욕에서 열리는 더 코리아 소사이어티라는 어, 단체에서 초대받아서 참석을 하게 된 거예요. 뉴욕은 패션의 도시잖아요. 그런데 이제 정말 한 번도 휴가를 내본 적이 없고 우리나라 밖으로 가본 적도 없는 저에게 정말 놀라운 일이었어요. 오 일간 있었는데요. 오 일간 있었던 뉴욕은 정말 열정적이고 멋있는 곳이었어요. 대구 그리고 서울과 다른 환경에 많은 것을 배웠고 또 그중 제일 감사했던 거는 한국은 좁다, 세계로 나아가자 라는 도전을 얻게 해준 결과였어요. 네. 네, 여기 더 코리아 소사이어티라는 단체이고요. 여기서 제가 이렇게 강연도 했고, 그래서 이상봉 패션쇼에도 이제 가게 되고 외국 모델과 사진도 찍었어요. 외국 모델, 유명 모델. 그래서 뉴욕을 다녀오고 나서 저 스스로 큰 꿈을 꾸게 되었고, 이 자리에 여러분께 남들에게 감추고 싶은, 남들에게 부끄러운 그런 솔직한 모습을 말한 것처럼 좀 더 솔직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아직 모든 게 해결된 건 아니에요. <laughs> 제가 올해 스물한 살이거든요. 앞으로 좋은 일이든 힘든 일이든 저는 경험할 게 많은 사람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아직 완료가 아닌 진행형이라고 말할 수 있고, 저는 앞으로 계속해서 열심히 일할 것이고 이제는 계속해서 저를 사랑할 것이고요. 꿈을 갖기 전에 자기를 사랑하는 게 제일 우선이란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꿈도 중요하지만 이루어지기 전에 열등감 때문에 포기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걸 알고, 현실적인 것을 알고 받아들이자는 말을 드리고 싶고, 자책하지 말고 열등감을 내려놓고 자시, 자, 자기 자신부터 사랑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